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화입니다. 어제 일본에서 제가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일본에 이제 왜 갔냐면 브이로그로도 올려드릴 거지만 일본 그 핫토리 제과 학교에 연수를 다녀왔어요. 저 혼자 간 건 아니고 제가 수강생분들을 모아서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제 수강생분들과 함께 이제 갓바베시 투어를 했어요. 근데 그 투어에서 제가 너무 예쁜 초콜릿 전사지를 발견을 해서 이거를 이용해서 초콜릿 디스크를 만드는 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 거예요. 전사지는 좀 한국에도 다양하게 있지만 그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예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플라스틱 볼에 300g의 밀크 초콜릿이 45도로 녹여져 있어요. 그러면은 접종법을 할 거기 때문에 거기 한 30% 정도만 더 추가로 새로운 초콜릿을 넣어서 녹여서 최종 온도는 29에서 30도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90에서 100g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녹여보도록 할게요. 완벽하게 녹았을 때 29에서 30 들어가면 좋아요. 여태까지 다크랑 화이트로 좀 템퍼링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그냥 밀크로 한번 해봤어요. 밀크 했을 때 저 전사지의 색깔도 되게 잘 보일 것 같아가지고 밀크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덩어리가 조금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거의 다 녹았어요. 지금 확실히 실내에 있었던 초콜릿들이 온도가 조금 낮아서 30% 정도 넣었더니 조금 녹는데 오래 걸렸거든요. 이거 하시면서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얘가 너무 덩어리가 녹지 않는다, 온도는 계속 떨어지는데 너무 안 녹으면 히팅 건으로 이렇게 살짝 온도를 올리시면서 30도 너무 넘지 않게 그렇게 유지시켜주면서 천천히 녹여주시면 돼요. 지금 29.7도예요. 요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전사지를 반으로 잘라서 한번 앞뒤로 모양을 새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사지가 준비되었고요. 살짝 만져보시면 약간 꺼끌꺼끌한 데가 이제 코코아 버터가 묻어있는 데예요. 반으로 잘라볼게요. 근데 한 장밖에 없어서 되게 두근두근하네요, 오늘. <laughs> 실패하면 안 되는데. 오늘 그냥 쿠키 커터로 재단하는 거 보여드릴 거라서 그냥 여러 가지 모양으로 준비했어요. 하트 모양도 괜찮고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다 하셔도 돼요. 사각형이랑 원형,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준비했어요. 이런 쿠키 커터도 두꺼운 링이 한 번 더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게 훨씬 더 튼튼해요. 더 좋은 거는 이렇게 플라스틱이 진짜 좋아요. 얘가 이렇게 단단함이 잡아주지 않는 그런 되게 얇은 쿠키 커터 같은 경우는 또 가격은 싸긴 하더라도 조금만 사용하면 막 다 모양이 구겨지거든요. 플라스틱으로 구입을 하시거나 두꺼운 이렇게 링이 한 번 더 덧대 있는 제품을 사시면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이게 너무 작아서 밖으로 조금 초콜릿이 나갈 수가 있어요. 얇게 해볼게요.
뒤집어가지고 밀대를 이용해서 밖으로 조금 나가네요. 그래서 최대한 이 초콜릿 전사지를 많이 쓰셔야 되니까 넓게. 이제 펼쳤잖아요. 펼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렇게 떨어지지 않죠? 거의 좀 빨리 굳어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났을 때 딱 얘가 이렇게 처짐 없이 딱 굳어 있으면 바로 이걸로 재단해 주셔야 돼요. 자, 원하는 모양으로. 이게 생각보다 템퍼링이 지금 너무 잘 돼가지고 빨리 굳고 있어요. 우와. 세게 눌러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세게요. 좀 두꺼운 부분 살짝 한 번 더 누를게요. 얘가 완전히 굳은 다음에 하게 되면 이제 부러져요. 그래서 전에 눌러주셔야 돼요. 아주 완벽합니다. 항상 이렇게 뭔가 판으로 초콜릿을 얇게 만들 때는 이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초콜릿은 굳으면서 휘는 성질이 있다고 했죠. 그러면서 이렇게 모양이 휘어요. 물론 일부러 휘게 하는 <laughs> 경우도 있지만 얘는 그냥 판판하게 할 거기 때문에 위아래로 철판을 눌러서 다음날 이렇게 뜯어보시는 게 좋아요. 굳힌 다음에 제가 뜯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남은 초콜릿을 이제 어떻게 보관하냐라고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그냥 이렇게 유산지에 펼쳐서요. 지금 많이 꾸덕해졌죠. 제가 템퍼링을 너무 잘해가지고 빨리 굳네요. 이렇게 뭔가 덩어리채로 넣은 상태에서 굳으면 나중에 녹일 때 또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이렇게 얇게 펼쳐서 나중에 템퍼링 할 때 다시 녹여서 사용하시면 돼요. 템퍼링이 잘 됐기 때문에 재사용할 때도 템퍼링이 아주 잘 될 거예요. 저는 지금 실온이 되게 온도가 낮기 때문에 한 30분 정도 뒀다가 빼볼 거예요. 여기에 있던 이제 코코아 버터가 초콜릿 쪽으로 완벽하게 붙어요. 템퍼링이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뜯어주시고요. 앞뒤로 이렇게 모양이 새겨져서 너무너무 예쁘네요. 아주 전사지 잘 산 것 같아요. 그 갓바바시 돌아다니는데 도구나 재료가 엄청 많잖아요. 이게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이 전사지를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해서 사왔어요. 저 되게 착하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laughs> 와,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요. 약간 그 유리 장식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전사지를 이용해서 초콜릿 데코하기가 생각보다 안 해보신 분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요거를 만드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템퍼링을 물론 잘 하셔야 되지만 이렇게 얇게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포인트거든요. 밀대로 너무 세게 누르면 이제 바닥이 비칠 정도로 투명하게 얇게 되고 그 누르는 정도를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잘 안 됐는데 연습을 좀 많이 해보고 하니까 이렇게 얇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만든 초콜릿을 12도 정도에 보관하는 게 가장 좋아요. 템퍼링이 잘 됐기 때문에 이제 몇 개월이 지나도 이제 그대로 이 모양을 그리고 광택을 유지하고 있어요. 12도 정도 되는 냉장고에다가 보관하시면 되고 필요하실 때마다 꺼내서 장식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